21장입니다. 마태복음 21장에는 예수의 예루살렘 입성 사건과 더불어 수난주간이 시작되는 내용을 말합니다. 예수님의 수난과 죽으심과 부활은 구속 역사에 있어서 가장 중대한 사건으로서 예수의 마지막 이 생애 한 주간의 사건이 복음서에 3분의 1 정도 기록될 정도로 아주 비중 있고 심도 있게 복음서 기자들은 다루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마태복음은 28장인데 21장부터 28장까지 이 내용이 예수님의 일주일간의 행적을 기록해 놓은 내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난 설교 때 21장 전반부에서 1절부터 11절은 예수님께서 어린 나귀 새끼를 타고 주가 쓰시겠다 하라 예루살렘에 승리의 입성을 하시는 장면을 함께 생각해 보았고요. 예루살렘에 입성을 하시자마자 12절부터 17절에서는 성전을 정화시키는, 성전을 본래의 의미를 깨우쳐주는 성전 정화의 이야기를 함께 나누었고요. 마지막 18절부터 22절은 무화과나무, 이 무화과나무가 어떤 특징이냐, 열매 없이 잎만 무성한 무화과나무를 저주하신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것은 아주 상징하는 바가 큰데요. 유대인들, 그리고 메시아를 기다린다고 하는 유대인들의 모습이 이런 모습이고, 메시아이신 예수를 거부하는 사람들의 유형이 무화과 나무와 같아. 어떤 무화과 나무입니까? 잎만 무성하고 열매가 없는 무화과 나무와 같아라고 하면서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시자 이 무화과 나무가 뿌리채 말라버렸고, 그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고 나서 예수님께서 진정한 믿음의 기도는 이것보다 더 큰 일도 행할 수가 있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23절부터 마지막 절까지는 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가서 가르치니까 도대체 당신이 무슨 권위로 이러한 가르침을 하느냐라고 이제 트집을 잡기 시작하고요. 두 아들의 비유, 그리고 포도원 농부들의 비유를 통해 가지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임을 받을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마지막에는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다. 그들은 건축자들이었는데 그들 스스로가 예수가 메시아임에도 불구하고 알지 못하고 그냥 버려버렸다. 그 이야기를 21장에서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잘 한번 보십시오. 이제 수난의 일주일을 시작하는 전반부가 다 이제 머릿속에 들어와야만 되는 거예요. 예루살렘 입성, 성전 정화, 무화과 나무에 대한 저주, 그리고 오늘 시작하는 것, 예수의 권위가 어디로부터 왔는가, 두 아들의 비유, 포도원 품꾼의 비유, 그리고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서 이제 22장부터는 본격적으로 마지막 일주일을 예수님께서 이제 시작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말씀드렸듯이 마태복음 21장부터 27장까지는 예수님 생애의 마지막 주간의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사건이 있은 후 닷새 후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 수난을 예수께서 당하시는데, 예수님께서 사신 생애가 철저히 이 성경에 예언된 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사신 삶이셨다. 그 점을 마태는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말씀드렸듯이 23절부터 27절은 그리스도의 권위에 대해서 그들이 생트집을 잡고 있습니다. 함께 23절부터 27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 가르치실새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나와 이르되 네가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또 누가 이 권위를 주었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너희가 대답하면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르리라. 요한의 세례가 어디로부터 왔느냐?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요, 만일 사람으로부터라 하면 모든 사람이 요한을 선지자로 여기니 백성이 무섭다 하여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아멘. 자, 23절 말씀을 딱 보면 그들은 지금 예수를 트집 잡아서 약점 잡아 죽이려고 하는 모습들을 그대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의 사역은 마태복음 4장 23절에 의하면 어떤 사역이었습니까? 선지자로서의 사역인데 회당에서 가르치시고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고 백성들 중에 병든 것과 약한 것을 고치시는 사명을 통해서 자신이 메시아이심을 계속적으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신다는 것, 가르치는 것 이 자체를 시비를 거는 것, 이것도 있지만 더 중요한 것은 네가 도대체 메시아인지를 한번 이야기해보라. 지금 그 말을 그들 스스로가 하고 있는 것입니다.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은 예수의 예루살렘 입성과 성전 정화 사건을 트집잡기 위해서 무슨 권위로 네가 성전에서 가르치고 있느냐라고 예수님께 질문을 합니다. 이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요한의 세례가 어디로부터 왔느냐라고 반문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이 반문은요, 세례 요한의 권위를 이미 백성들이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그들이 세례 요한에 대해서 부정하기도 시인하기도 어려운 그러한 아주 곤란한 질문을 예수께서 다시 그들에게 되물으셨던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은 알면서도 세례 요한은 정말 다른 선지자 중에 한 사람 같아. 그들이 알면서도 그는 억울하게 헤롯 안디바에게 죽임을 당했다. 그걸 알면서도요, 모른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도 말을 합니다. 그들이 트집 잡기 위한 질문이기 때문에 그 트집 잡기 위한 질문이 네가 무슨 권위로 이렇게 가르치고 있느냐, 처음부터 내가 메시아다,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렇게 말하면 신성모독죄로 예수를 바로 체포할 수가 있고 난 내가 뭐 하는지 모른다 그러면 지금까지 했던 게 전부 다 거짓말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들 스스로가 예수님에게 그런 질문을 하였던 것이죠. 이러한 예수님의 대답 자체는 이미 메시아로서의 위엄과 권위가 있는 것이었습니다. 복음을 듣고도 이유를 들어서 부인하려는 자들 앞에서 때로는요, 우리가 예수님처럼 침묵으로 대답하는 것이 최선의 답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문제가 안 되는 것을 자꾸 문제로 삼으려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럴 때는 대답한들, 이 대답을 한들 자기는 이렇게 말할 거고, 이 대답을 한들 자기는 이렇게 말할 거기 때문에 그럴 때는 침묵이 최선의 대답일 수가 있다. 문제는 우리들이 말을 많이 하고 내 스스로의 속에 있는 것들을 많이 표현하기 때문에 문제이지, 내가 이런 말씀을 하는 것은 여러분 오해를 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냥 교인들과의 대화할 때 침묵하라, 그게 아니고 누군가가 우리를 트집잡기 위해서 어떤 질문을 하고 곤란하게 하기 위해서 질문을 할 때는 그 질문에 대해서 다 대답을 하려고 노력하는 것보다, 싸우기보다는 침묵이 최선의 방법일 수 있다라는 점을 여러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아들의 비유가 나옵니다. 이것은 참 쉬운 비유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읽으면 아마 이해가 되실 수 있는 그러한 비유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맏아들에게 가서 이르되 얘 오늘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 하니 대답하되 아버지 가겠나이다 하더니 가지 아니하고 둘째 아들에게 가서 또 그와 같이 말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실소이다 하였다가 그 후에 뉘우치고 갔으니 그 둘 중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하였느냐? 이르되 둘째 아들이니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리들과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리라. 요한이 의의 도로 너희에게 왔거늘 너희는 그를 믿지 아니하였으되 세리와 창녀는 믿었으며 너희는 이것을 보고도 끝내 뉘우쳐 믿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여기 첫째 아들 맏아들 28절 하반절에 있는 맏아들에게는 예 오늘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 라고 말했더니 가겠습니다 하고 가지 아니하였다. 이건 누구를 의미하는 겁니까? 유대인들을 의미하는 거지요. 그죠? 먼저 그들 스스로가 복음이 어떠한가를 충분히 인지하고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처음에는 yes 했다가 실제로 메시아가 오니까 거부하는 사람. 자, 30절에 있는 둘째 아들에게 예, 오늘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 하니까 실소이다. 이방인들은 거부했잖아요. 그 후에 뭐하고 갔다? 뉘우치고 돌아가서 일을 하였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뉘우치지 않고 끝까지 예수를 부인하는 사람들보다 먼저 니네들이 그렇게 증오하는 세리와 창녀들이 먼저 예수를 영접하기만 하면 천국을 맛볼 수 있고 하늘나라를 소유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예수께서는 이 비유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예수를 메시아로 보내셨으나 사람들이 영접하지 않음으로써 구원에 이르지 못할 사실을 교훈해 주고 있습니다. 또한 뒤늦게라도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고 깨달아 순종하는 믿음을 가진 자는 구원을 받지만 끝내 복음을 반대하고 악한 행위를 드러냄으로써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들은 하나님 나라가 이미 도래했으나 그 나라의 축복에 이르지 못할 것을 교훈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복음에는요, 차별이 없습니다. 유대인은 구원받고 이방인은 구원받지 못하고 높은 사람들은 구원받고 세리와 창녀들은 구원받지 못하고 이런 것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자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신분, 인종 등의 구분이 없이 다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는 사실을 이 두 아들의 비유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이 두 아들의 비유를 통해서 내가 맏아들 같은 존재인지 내가 둘째 막내 아들 같은 존재인지를 한번 생각해 보아야만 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오래 하면서 굳은 살이 박혀서 자꾸 내 것만 계속 주장하고 주장하고 살아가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우리는 맏아들 같은 존재가 될 수밖에 없고요. 우리 누가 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들어갈 수 있다는 말이 이런 의미입니다. 항상 내가 부족함을 알고 뉘우치고 내가 거부했다가도 뉘우치고 회개하고 돌이킬 수 있는 그러한 사람, 그러한 사람이 될 수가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이 두 아들의 비유와 포도원 농부들의 비유는 매우 유사한 똑같은 내용입니다. 그러면 똑같이 다루어야 되는데 제가 따로 떼놓았습니다. 이렇게 한 절씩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한 집주인이 포도원을 만들어서 울타리를 치고서 거기에 포도즙을 짤 수 있는 틀을 만들어 놓고 망대를 짓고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다른 나라에 갔었습니다. 그런데 타국에 갔었는데 열매를 거둘 때가 되어서 그 열매를 받기 위해서 자기 종들을 그 포도원에 보내었더니 농부들이 가만히 보고 열매를 주기가 싫은 거예요. 그래서 그 종들을 잡아 심히 때리고 죽이고 돌로 쳐버렸습니다. 그래서 그 종들 가운데 죽은 사람도 있고 부상을 당해가지고 심각한 상처를 입고 돌아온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주인이 가만히 생각하니까 그럴 리가 없을 건데 해서 다시 종들을 처음보다 더 많이 보내었습니다. 그런데 똑같이 이들을 죽이고 이들에게 엄청난 상처를 입히고 돌려보낸 거예요. 그 주인이 또 생각하기를, 그러면 내 아들을 보내면 그들이 후대하겠지라고 생각하고 아들을 보냈더니 그 악한 농부들이 말입니다. 아, 이 사람은 상속자이니까 이를 죽이면 우리가 영원히 이 포도원을 차지해서 포도원 열매를 우리들이 가지겠구나 라고 생각하고 포도원 밖으로 내쫓아서 죽여버렸다. 그렇게 말씀하고, 여러분 읽어보니까 무슨 내용인지 알겠죠? 그죠? 수없는 선지자를 보냈더니 그들은 선지자를 핍박하고 선지자를 죽였고, 제일 마지막에 그 아들 예수를 보내었더니 그 아들을 아들로 인정하지 아니하고 성문 밖으로 내쫓아서 그를 죽여버렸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포도원 주인이 올 때에 그 농부들을 어떻게 하겠느냐라고 질문을 합니다. 그건 너무 우리가 잘 아는 내용 아닙니까? 가만히 두겠습니까? 그들을 심판하지 않겠습니까? 여기 성 밖에 끌어내어 죽임을 당하는 아들은 그리스도의 대속의 죽음을 가리킵니다. 실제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택하여 선민으로 삼고 여러 선지자들을 세워 말씀을 증거하여 열매를 얻기를 원하였으나 이스라엘은 온갖 박해로 하나님의 종들을 죽였고 마지막 예언자인 세례 요한까지도 헤롯의 권세에 의해서 목베어 죽임을 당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포도원에 보냄을 받은 상속자인 예수님께서 오셨지만 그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하였습니다. 자, 두 아들의 비유와 여기 악한 농부들의 비유를 통해서 첫 번째 맏아들은 복음을 거부하는 유대인들이다. 그런데 복음을 거부하는 정도가 아니라 이들은 선지자와 세례 요한과 예수님까지 죽이면서 자기의 기득권을 계속해서 유지하려고 하는 악한 자들이다. 악한 농부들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악한 농부들에서 말씀하고 있는 이야기를 똑같이 건축자에 대해서 이렇게 비유하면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 결론의 부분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42절부터 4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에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하도다 함을 읽어본 일이 없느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는 빼앗기고 그 나라의 열매 맺는 백성이 받으리라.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흩어지라 하시고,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의 비유를 듣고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신 줄 알고 잡고자 하나 무리를 무서워하니 이는 그들이 예수를 선지자로 앎이었더라. 아멘. 여기 첫 번째 건축자들은 이스라엘 사람들, 유대인들이었습니다. 신앙 지도자들이었습니다. 이 건축자들이 선지자들과 제사장, 장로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께서 설계하시고 머릿돌로 제공해 주셨던 예수를 알아보지 못하고 영문 밖에 끌어내어 골고다 언덕에 갖다 내어 던져버리고 말았던 것입니다. 이들이 버린 돌은 건축자의 머릿돌이었습니다. 이것을 알아보고요, 신령한 소망의 믿음의 건축을 잘하는 건축하는 사람들이 그 돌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지만 무지와 불신앙으로 거부하며 대적하던 사람들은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피할 수 없는 심판을 받고 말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21장 처음부터 끝까지의 내용은 예루살렘 입성하셨습니다. 나귀를 타고 성전을 깨끗이 정화하셨습니다.
열매 맺지 못하는 무화과 나무를 저주해 버렸습니다. 그리고서 두 아들의 비유와 악한 포도 농부의 비유를 이야기를 하면서 유대인들의 실상이 어떤 사람인지를 잘 설명해 놓고 나서 그들이 예수를 건축자들이었는데, 그들이 하나님 나라를 완성할 수 있는 사람들이었는데 그들이 예수를 버려버렸다. 그런데 버린 그것이 성경에 예언되어 있는 그 예언 그대로였다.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우리가 들어봐도 이 비유가 자기들을 가리킨다는 사실을 그들이 알았을 것 아닙니까? 화가 머리 끝까지 나가지고 바로 예수를 붙잡아서 죽이고 싶었지만 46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잡고자 하나 무리를 무서워하니 이는 그들이 예수를 선지자로 앎이었더라. 그러니까 이들은요, 예수가 선지자인 줄 알면서도 예수를 박해하고 예수를 죽이는 악한 농부들과 같은 자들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알면서도 참 악한 짓을 하는 사람들, 예수를 대적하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 가운데 어떤 사람들은요, 교회 공동체를 시끄럽게 하면 참 나에게 안 좋다, 우리 자손들에게 안 좋다, 그런 거 다 알면서도 자기 스스로의 했던 말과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계속적으로 그러한 행위를 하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할 수 있어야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되느냐? 세리와 창기가 되어야 된다는 말이 아닙니다. 세리와 창기와 같은 자기의 부족함을 알고 진리를 선포하면 그 진리를 받아들이려는 그러한 순수한 마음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는 자가 되어야 된다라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유대인 지도자들이냐 세리와 창기들이냐 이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뉘우치고 예수를 그리스도로 영접하고 예수를 따라가는 예수의 제자들이냐 그렇지 않느냐, 그것이 매우 중요한 문제이다. 오늘 이 새벽에 여러분이 묵상하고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자기들을 가리키는 그 비유인지를 알면서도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죽이는 그 유대인들의 모습이 혹시나 우리의 모습이 아닌지 이 새벽에 묵상하고 또한 판단하면서 이 십자가 아래에서 내 자신을 돌아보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교회에 있는 많은 환우들을 기억하시고 떨어져서 또한 입원해 있는 우리 임복순 권사님에게도 하나님께서 은혜와 치유의 놀라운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오늘 새벽에 기도하는 우리 모두의 기도를 들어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온 나라의 태풍 비상입니다. 피해가 최소화될 수 있게 하시고 이 태풍으로 말미암아 우리 민족이 많은 어려움을 당치 않도록 하나님, 우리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옵고 간절히 기도 올립니다. 아멘.